방정환 꼬마작곡가는 구리시 민선 8기 공약사업 우리 아이 키우기 가장 좋은 도시 사업의 일환으로 설치된 방정환 미래교육센터의 핵심 사업이며, 지역의 어린이들을 대상으로 음악의 재능과 열정이 있는 어린이들을 발굴 및 양성하고자 추진되었습니다. 꼬마 작곡가 프로그램은 총 13회에 걸쳐 작곡, 노래, 작사, 연극, 놀이, 수업을 진행하였으며, 처음에는 아이들도 낯설어하고 낯선 분위기에서 시작은 했지만 점점 아이들과 놀이를 통해서 음악을 알아가고 또 여러 가지 활동을 같이 하며 나만의 음악을 만들어갔습니다.
멜로디 만드는 게 가장 재밌었어요.
좀 재밌어요.
선생님이 딱 도와주셔가지고 제가 그때 엄청 재밌게 끝냈던 것 같아요.
저는 음악을 만드는 것을 되게 즐기기 때문에 그냥 만들었던 모든 순간순간이 다 재밌었던 것 같아요.
친구들 만나서 같이 노래 만드니까 혼자서 하는 것보다 더 재밌었어요.
약간 뿌듯함이 좀 들었습니다.
우리 아이들이 밝은 빛을 낼 수 있도록, 더 큰 경험을 만날 수 있도록 어린이들의 꿈에 방정환 미래교육센터를 더해 더 나은 세상으로 함께하는 미래교육, 명품교육도시 구리.